이 영상은 뷰티의 즐거움과 함께합니다.
내가 말했잖아 속지 말라고. 내 손을 잡는 순간 너는 위험해질 거라고. Now you believe 근데도 끌리니 뻔히 다 알면서도 왜 그리 빤히 쳐다보니. 나 그냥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나 그냥 너를 아프게 할 거란 걸 알잖아. 네 환상에 아름다운 나는 없어.
Can't you see that boy?
Get away out of my face. 더 다가오지 마 boy. 슬퍼해도 난 울지 않아. Get away out of my face. 더 바라보지 마 boy. 슬퍼해도 난 울지 않아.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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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하세요, 티나입니다. 네, 여러분 커버댄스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드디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미씨의 사이렌 커버 스타일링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총 세 착장을 준비를 했어요. 이번 선미씨 사이렌 곡의 스타일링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인어공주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컨셉이죠. 그래서 이번에 선미씨 무대 의상들이나 뮤비에 등장하는 의상들을 보면 모두 다 인어를 연상시키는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옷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스팽글, 펄 등 굉장히 반짝반짝한 요소가 들어가 있는 옷들만 입으시더라고요. 만약에 옷 자체의 재질감으로 반짝반짝함이 들어가지 않았다면 약간 인어공주를 연상시키는 혹은 지느러미를 연상시키는 디테일이 있는 옷을 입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사이렌이라는 곡이 역대 선미씨의 삼 대 미친 X 시리즈라고 하죠. 삼 대 경고 시리즈 중에서 가장 의상 컨셉이 확실한 곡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모든 무대 의상 하나하나가 다 인어공주 모티브를 충실히 반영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선미씨 신발 같은 경우에는 항상 부티를 신으시는데 꼭 글리터 이런 소재들로 이루어진 신발들만 신으시더라고요. 우선 메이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선미씨 메이크업 또한 정말 펄 그 자체입니다. 반짝반짝 인어공주 느낌이에요. 볼 위쪽이나 하이라이터 쪽에 정말 펄감이 가득한 하이라이터를 많이 쓰셨고, 그리고 가장 포인트로 눈썹 뼈 여기 아랫부분에 약간 비늘을 연상시키는 그런 글리터? 반짝이들을 붙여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이소에 파는 그런 네일 글리터들 있잖아요. 그걸 여기에 콕콕 찍어서 연출을 했었습니다. 렌즈 같은 경우에는 가장 제 눈에 띄었던 렌즈가 이제 정말 파란빛이 도는 렌즈를 끼신 적이 꽤 있어요. 그래서 저도 파란색 렌즈를 찾다가 사실 오렌즈 같은 곳에 있는 파란색 렌즈들은 한창 유행했던 그런 혼혈 렌즈 같은 약간 하늘색? 그런 색깔들밖에 없어서 약간 푸른빛이 짙게 감도는 회색 렌즈로 착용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번에 선미 씨 스타일링 중에 어, 아마 가장 많이 회자되고 있고 언급되고 있는 부분이 이제 헤어, twinkle hairpiece가 아닐까 싶어요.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는데 이 제품 자체는 옛날부터 있었던 제품인데 이번에 조금 유명해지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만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한 피스를 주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색깔로 피스를 붙이셨더라고요. 저도 그냥 이렇게 믹스된 색상으로 샀어요. 저는 사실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손으로 뭔가 조작하는 걸 굉장히 못해요. 근데 이게 혼자 이제 착용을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twinkle hairpiece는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을 할까 고민 중이긴 한데 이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하나를 뽑으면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hairpiece가 하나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리를 만들어서 머리에 부착하는 건데 영상이 생각보다 잘 잡혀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거 페스티벌 갈 때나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근데 단점은 진짜 혼자 착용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이렇게 하는데 너무 열받아서 다 던져버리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twinkle hairpiece 말고도 이번에 선미 씨 헤어스타일이 특징이 오 대오 가르마로 딱 정확하게 타신 머리가 굉장히 많았어요. 대표적인 머리가 이제 오 대오로 타고 아예 쫙 스트레이트 이렇게 딱 달라붙게 내린 머리가 많았어서 저도 그렇게 머리를 연출을 했고 이제 춤추면서 이렇게 살짝 넘어가는 요게 되게 이뻤죠. 그래서 춤추면서도 약간 이렇게 넘어갈 수 있도록 연출을 해봤었고, 그리고 화장 같은 경우에 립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붉고 정말 정석 레드인데 딥한, 가볍지 않은 쨍하게 풀 립으로 발색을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커버 스타일링에서 그런 부분을 최대한 반영하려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착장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착장은 바로 이 원피스를 입은 착장이었습니다. 딱 봐도 되게 선미스러운 원피스가 아니었나 싶어요. 사실 지금의 선미 씨의 그런 스타일, 컨셉 같은 게 가시나 때부터 되게 확실히 잡혀가시더라고요. 굉장히 스타일링과 컨셉을 잘 만드시는 분들과 함께 작업을 하신 게 티가 났어요. 저는 이 옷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어깨 라인이에요. 보시면 진짜 약간 복고스럽다는 느낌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 어깨 이 퍼프에서 나오죠.
약간 여기 퍼프 처리가 돼서 살짝 뽕처럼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 소매 같은 것도 보시면 뭔가 이렇게 딱 일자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넉넉하게 폼이 떨어지는 이 핏 하나하나가 굉장히 복고스럽게 나온 옷입니다. 다만 살짝 기장이 키가 백육십인 저에게도 살짝 이렇게 들면은 좀 짧더라고요. 그래서 춤출 때 조금 신경 쓰이기는 했는데 그거 말고 뭐 색감 그리고 이 디자인 모두 하나하나 정말 선미 씨 스타일을 되게 반영해준 옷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이번에 검정색 글리터 부티를 주문을 했어요. 인터넷으로. 기간 안에 배송이 되는지 그걸 따져보고 구매를 했는데 뭐 여차저차 그쪽 사정으로 배송이 늦어지더니 결국에는 촬영일까지 신발이 도착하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너무 속상했는데 제가 원래 소장하고 있던 통굽 워커 블랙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착장은요, 어, 되게 빨강빨강한 착장이었죠. 네, 요 블라우스와 함께 촬영을 했었습니다. 요 블라우스는 보세 제품인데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어, 모든 옷에 하나씩 펄감, 글리터감, spangle처럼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요소들을 꼭 넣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요 상의 같은 경우에는 벨벳 소재라서 그 벨벳 특유의 펄감이 굉장히 도는 옷입니다. 그리고 이 옷이 조금 이쁜 게 살짝 시스루예요. 과한 시스루는 아니고 살짝 비치는 소재라서 약간의 섹시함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선미 씨 의상 같은 경우에 목 위로 이렇게 프릴 올라온 옷들이 좀 많았죠. 이런 디테일도 사실 매치가 잘 된다고 생각을 했고, 이 소매 같은 경우에도 살짝 소매 통이 넓게 나왔어요. 무엇보다 되게 쨍한 빨강색이라는 게 마음에 들었고, 제가 하의로 매칭했던 거는 이렇게 보면 되게 작아 보이는데, 네, 아메리칸 어패럴 디스코 팬츠 숏 버전이죠. 제가 이 바지를 선택한 이유는 우선 블랙과 레드의 매치도 이쁠 것 같았지만 이 디스코 팬츠 특유의 이 맨들맨들하고 약간 펄감이 느껴지는 요 재질이 이제 인어공주 모티브에 굉장히 맞아 떨어지는 소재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에 요 바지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착장은 요렇게 매칭을 했었죠. 요 착장에 신었던 신발도 제가 개인 소장하던 제품인데요. 짜잔! 네, 이 제품입니다. 요런 모양의 부티를 이번 무대 의상에서 선미 씨가 굉장히 많이 신으셨어요. 선미 씨가 신으신 거는 글리터 소재로 된 것들이었는데 저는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이게 에나멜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반딱반딱해요. 굉장히 이번 컨셉과 맞는 신발일 것 같아서 이걸로 찜콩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이렇게 굽이 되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세 번째 착장인데요. 개인적으로 세 번째 착장을 제가 아마 제일 공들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세 번째 착장에 입었던 상의인데 이 제품은 엠지엠지 스튜디오 제품이고 제가 작년 디자이너 브랜드 이공일팔 에스에스 시즌 하울 영상 때 소개해드렸던 옷이에요. 이 블라우스의 정말 예쁜 특징은 이렇게 목 위까지 올라오는 프릴 디테일과 여기저기 이렇게 프릴 디테일 있고 이렇게 소매 끝에도 프릴 디테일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어, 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붕붕 뜨는 약간 어깨도 약간 힘들어가고 약간 크게 크게 나온 옷이라서 핏 자체가 굉장히 복고스러운 핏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선미 씨 의상에 굉장히 잘 맞는 옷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약간 유럽 귀족 옷 같다 싶은 옷이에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와 같이 매칭했던 치마가 이건데요. 이건 이번에 새로 구매한 치마예요. 제가 버시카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번에 버시카 신상들이 여러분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이거 사러 갔다가 다른 옷도 사고 너무 예뻤어요. 진짜 버시카 진짜 예뻐요. 이번에 여러분 꼭 구경해보세요. 이번에 나온 신상 치마예요. 딱 봐도 보시면 굉장히 반딱반딱한 소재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S인데 이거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길이가 짧아요. 체구 키가 크신 분들은 꼭 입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키가 백육십인데도 저한테도 꽤 짧아서 춤추는데 조금 신경이 쓰였던 옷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착장은 매칭을 해봤어요. 네, 근데 아무래도 세 번째 착장 중에서 가장 제가 공을 들였던 건 헤어 쪽이었어요. 이번에 선미 씨 헤어스타일링들 중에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기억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위로 쫙 묶으시고 노란색 굵은 머리끈에 이제 앞머리 더듬이 머리 이렇게 젖은 상태로 내려두시고 했던 헤어스타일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그걸 최대한 커버를 해봤는데 그 선미 씨가 한 요 노란색 머리끈이 사실 머리끈이 아니고 모 브랜드에서 나온 luggage tag이에요. 제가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아 뭐 luggage tag이 뭐 얼마나 하겠어, 저거 똑같은 거 사야겠다 하고 이제 찾아보니까 그거 하나가 삼십만 원대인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연예인들은 다르구나 이런 생각에 luggage tag이라는 점을 참고해서 저도 이제 노란색 luggage tag을 주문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에요. 제가 주문한 건 진짜 luggage tag입니다. 이거 인터넷에 이천 원인가? 올라와 있어요. 약간 배송비가 더 비싼 제품들 아시죠? 사실 모양은 이런 화살표 모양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 선미 씨 제품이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저도 약간 이렇게 끝을 잘라냈습니다. 이 뒤쪽에는 페어리라고 제가 매직으로 <laughs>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선미 씨 제품은 사실 요 면에 priority라고 이제 레터링이 새겨져 있죠. 저는 제가 산 거는 이제 좀 더 노란색이 약간 형광빛이 약간 도는 그런 가벼운 노란색이에요. 근데 이제 선미 씨가 착용한 제품은 굉장히 예쁜 노란색이죠. 그래도 최대한 모방을 하고자 이렇게 luggage tag을 요 분수머리를 묶고 나서 여기다가 착용을 했는데 첫 촬영 때 이게 바로 벗겨지더라고요. 이 위에 다시 고무줄을 좀 더 감아서 고정을 하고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 더듬이 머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젖은 느낌으로 연출을 하셨잖아요. 그 마스카라 픽서 있죠? 투명한 거. 저는 에뛰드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그 제품을 손에 발라서 이렇게 뭉쳐서 연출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걸이 같은 경우에도 선미 씨 스타일링을 보시면 귀걸이도 되게 진주, 약간 자개 모양, 이런 반짝반짝한 헤어핀도 진주 달려있고 그런 모양으로 되게 연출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마침 가지고 있는 귀걸이 중에 이런 롱 드랍 진주 모양으로 된 귀걸이가 있어서 그 귀걸이를 착용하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커버 스타일링이 만족스러웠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커버 스타일링 올리는 거의 취지는 뭐 예쁜 연예인들 따라하는 것도 있지만 그런 연예인들의 스타일링을 어떻게 최대한 가지고 있는 제품, 그리고 시중에 좀 비싸지 않게 판매하는 제품들을 활용해서 커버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까, 이걸 조금이라도 고민을 덜어드리고자 만드는 영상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생각해보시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면 모두 소개해드린 것 같아요. 그 밖에 궁금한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제 다른 커버 스타일링, 커버 댄스 영상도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여러분. 안녕. 패션 유튜버 티나였습니다.